마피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대신 맛봐드리는 맛상무입니다. 최현석 셰프의 치밥이 나왔습니다. KFC 캔치밥 지금 리뷰합니다. 자, KFC 캔치밥이 나온 지는 한 달 정도 됐어요. 그런데 1월 7일부터 유튜브에 광고 영상을 올리고 보도자료도 배포하는 것 같아요. 두 가지로 나왔습니다. 양념 소스가 들어간 갓 양념치킨 캔치밥, 데리야끼 소스가 들어간 데리야끼 캔치밥. 단품은 4,900원, 콜라를 포함한 콤보는 5,900원, 감자튀김이나 너겟을 같이 주는 세트는 6,900원인데요. KFC 어플에서 무료 setup을 할 수 있는 쿠폰을 1월 20일까지 받을 수 있답니다. 김이 나갈 수 있게 구멍 뚫린 종이 뚜껑, 갓 양념치킨 데리야끼. 맛있는 양념치킨 냄새가 납니다. 치밥 위에는 3,200원 하는 치킨 텐더 두 조각이 올라가 있어요. 그렇다면 이걸 따로 구매해서 먹으면 가격이 어떻게 될까? 밑에 갈릭 볶음밥인데요. 이걸 그냥 즉석밥 1,000원짜리라고 상정을 하고 3,200원짜리 치킨 텐더 두 조각, 양념소스 700원, 마요네즈 소스 700원. 이 재료들을 따로 사서 만들어 먹는다면 약 5,600원의 가격이 나오는 거죠. 자, 먹기 전에 밥 한번 봅시다. 가뭇가뭇한 후추가 보이는 것 같죠? 밥이 참 쫄깃하게 볶아졌네요. 마늘 후레이크가 들어갔나? 마늘은 잘 안 보이네요. 마늘 향은 강하지 않고 그냥 고소한 기름 볶음밥, 데리야끼 소스와 마요네즈 소스, 그리고 치킨 텐더, 갈릭 볶음밥. 바삭한 치킨 텐더인데요. 치킨 텐더에서 약간 매콤한 맛이 있고요. 단짠한 데리야끼 소스, 그리고 고소한 마요네즈, 잘 볶아진 볶음밥. 뭐 특별한 맛이 있거나 그러진 않아요. 맛은 여러분들이 다 상상할 수 있는 맛. KFC 치킨 텐더의 맛이 도드라집니다. 데리야끼 소스는 많이 넣지 않아서 짠맛도 적고 첫입에 단짠한 맛은 좀 적은데요. 담백한 맛을 좋아하는 저는 오히려 좋아요. 소스는 많이 넣진 않았네요. 밥알은 고슬고슬하게 약간은 딱딱하게 볶아진 식감이 이 치밥하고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갈릭 버터 볶음밥이라고 해서 버터향, 마늘향이 진할 줄 알았는데요. 그냥 기름 볶음밥 같아요. 조금 더 진해도 좋지 않았을까. 갓 양념 소스가 들어간 치밥. 달콤새콤한 sweet chili 소스하고 거의 비슷해요. 처갓집 양념치킨 소스에 케찹을 조금 더 넣은 맛? 마요네즈랑 같이 먹으니까 처갓집 슈프림 치킨하고 맛도 비슷한데요. 소스는 좀 새콤한 맛이 강합니다. KFC sweet chili 소스하고 파이어 칠리 소스 중간 정도면 어땠을까? 좀 매콤한 맛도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은 드는데 소스의 단맛이 강하고 밥까지 같이 먹으니까 그 전체 당량이 상당할 것 같아요. 아우, 당 오르는 느낌. 당은 뭐예요? 에너지잖아요. 급속하게 에너지 충전하기에는, 허기를 달래기에는 아주 좋습니다. 한솥도시락 치킨마요와 비교 안 할 수가 없는데요. 한솥도시락 치킨마요 3,800원, 빅치킨마요 4,400원에 비해서 가격은 더 비싼데 양은 좀 더 적은 것 같아요. 한솥도시락 치킨 마요는 거의 한식이 됐잖아요. 왜냐? 계란지단과 김을 넣어서 먹으면 비빔밥 같은 맛이 나요. 치킨 텐더의 퀄리티는 한솥도시락보다 나은 것 같은데 밥이 좀 더 양식 느낌이 나게 갈릭 버터밥에서 향이 좀 더 튀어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그냥 기름 볶음밥 같은 느낌이라서 요거 좀 아쉬웠습니다. 그리고 소스, 그냥 sweet chili 소스하고 크게 다르지 않아요. 많이 달고 묽습니다. 여기서 최현석 셰프만의 킥 맛 같은 게 있을까 기대했는데 너무나 일반적이고 평범해서 좀 아쉬웠습니다. 뭐 맛은 있지만 와, 이런 맛이 와, 좀 다르다, 색다르다 이런 느낌은 조금 더 받을 수가 없었어요. 그래서 KFC 캔치킨밥은 한솥도시락 치킨마요 선에서 정리되지 않을까 싶긴 한데 1월 20일까지 쿠폰 받으면 세트를 4,900원에 먹을 수 있다니까 가성비 좋을 때 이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 KFC 켄치밥 먹어봤습니다. 맛상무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
대신 맛봐드리는 맛상무.